네, 오늘은 왜 이렇게 한국 정치가 엉망이 되었는지, 왜 이렇게 민생을 살리지 못하는 정치가 계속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큰 이 서민들의 문제라 하면 주택 문제와 그 다음에 고금리 문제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먼저 간략하게 이 부분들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 문제를 풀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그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자기 문제라고 생각해야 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. 그것이 그냥 국민들을 향해서 시혜해주는 그러한 문제라고 생각한다면 이들은 끊임없이 이 문제에 제대로 접근할 수 없습니다. 우리 속담에 상전 배부르면 하인 배고픈 거 모른다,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상전이 배가 부른데 하인들, 너희들 배 고프냐? 내가 니네 풀어주겠다. 그리고 또 자기는 잊어버리고 그것이 자기 문제 푸는 데 있어서 우선순위가 될 수 없습니다. 근데 자기가 배가 고파야 같이 있는 상전들이 같이 배가 고파야 그래야 자기 같이 있는 이 하인들의 배고픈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. 자기가 배가 고프니까 같이 먹게 되는 거죠. 지금 대한민국의 문재인 정부의 주요 권력을 장악한 사람들이 우리가 언론 보도에서 잘 알았듯이 거의 대부분 강남의 다주택자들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 전세 난민과 이 월세로 힘들어하는 사람들과 무주택 서민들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? 그들은 맨날 이거 해주겠다, 저거 해주겠다 하지만 그것이 그들의 삶에서, 그들의 정책에서 우선순위가 될 수 없습니다. 정말 정직한 정치인이라면 자기 집 마련하는 데 썼던 그 에너지를 이 서민들을 위해서 써야 됩니다. 이것이 바로 목민심서의 정신입니다. 목민심서에서 정약 선생은 그 애달픈 마음을 결국 마음 심자로 표현했습니다. 정말 백성들을 잘 돌보고 싶은데 당시 조선에 이렇게 백성들을 잘 돌볼 수 있는 그러한 권력자들, 그러한 수령들이 없는 것에 가슴 아파하면서 자기는 귀양을 가서 그 글을 썼던 것입니다. 그래서 그는 목민서가 아니라 목민심서가 됐습니다. 가슴 아파하면서. 지금 이 김광중은 이번에 서울시장에 나갑니다. 이미 6번 선거에 떨어졌습니다. 저는 또 심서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. 많이 나오면 동네별로 10%, 적게 나온 동네 압구정 이런 데서 0.8%, 지난 강남구청장 선거 때 그랬습니다.
이번 서울시장 선거도 큰 기적이 없는 한은 제가 당선될 일은 거의 없을 것이고, 또 뭐 1%, 뭐 많이 나오면 5% 그렇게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렇게 되면 우리 서민들은 또 희망이 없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 서울시장 후보로 거론되는 인물들을 보십시오. 오늘부터 나오는 뭐 금태섭 전 의원, 재산이 56억 원, 그 자녀들에게 다 그 청담동의 비싼 빌라들이 증여가 되어 있는 이런 상태들. 그들이 어떻게 이 지금 서울 시민들의 이 가슴 아픈 일들을 알 수 있겠습니까? 서울 시민들의 이 무주택 서민들의 어려움을 알 수가 없습니다. 1번당, 2번당이 내놓은 후보들이 또다시 그저 그런 이전에 그저 그런 사람들이라면 현재 있는 문제는 풀 수 없습니다. 이제 우리는 1번당, 2번당이 아니라 정말 그 사람이 실질적으로 어떤 부동산을 소유해서 우리와 같이 동고동락할 수 있는지, 나의 문제와 동고동락하는 후보인지 이걸 살펴봐야 됩니다. 그렇지 못하면 서울 시민의 부자들은 자기 능력 가지고 잘 먹고 잘 살고 권력자들도 잘 먹고 잘 살겠지만은 권력도 없고 돈도 없고 집도 없는 이 서민들은 또다시 큰 고통의 세월을 보낼 것입니다. 저 김광중은 반드시 여러분과 함께 이 길을 헤쳐나갈 것입니다. 일례로 제가 우석대 기획부처장을 할 때의 일입니다. 우석대 이사장이 친구여서 학교 일을 도와달라고 해서 제가 처음에 기획과장으로 부임했습니다. 당시에 학교 내에 많은 그 데모가 있었습니다. 저는 그 학생의 간부들을 만나서 그들의 요구를 들어봤습니다. 가장 큰 요구가 등록금 문제, 그리고 학교 식당 문제, 그리고 학교 앞으로 바로 오지 않는 그 시내버스. 전주에서 우석대로 다니는 학생들이 많았는데 전주에서 오는 버스들이 삼례 터미널까지밖에 안 왔습니다. 그러니까 삼례 터미널에 내려서 다시 학생들이 거의 한 2km를 학교까지 걸어와야 됐습니다. 우석대가 생긴 이래로 한 20여 년간 그 문제를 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학생들에게 얘기했습니다. 나에게 조그만 시간을 주라. 그리고 저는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동분서주를 시작했습니다. 완주군청, 뭐 전주시 함께 여러 방법을 찾아보았습니다.
근데 거기서 제가 바로 이 목민심서, 또 성경에 나오는 그 원칙, 동고동락하는 원칙, 이것부터 출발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제가 차를 가지고 전주 호송동에서 우석대까지 출퇴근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. 학생들이 하는 것과 똑같이 시내버스를 타고서 학교를 들어오고 학교에서 퇴근했습니다. 새벽 일찍이 호송동에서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우석대까지 갔습니다. 정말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. 갈아타고 힘들고 또 저녁 늦게 일 마치고 뭐 10시 퇴근하려면 뭐 어떤 때는 차도 끊어지고, 정말 차 끊어지면 이제 그때는 뭐 교직원 차 얻어 타고 나오기도 하고, 그래서 저는 계속 그것을 반복했습니다. 바로 그렇게 했을 때 그 교통의 그 복잡한 문제, 교통의 그 어려움이 제가 시혜를 베풀어야 될 학생의 문제가 아니라 저의 문제, 아침 저녁으로 겪는 저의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저는 오자마자 시내버스 타고 시달려서 들어왔기 때문에 바로 그 학교 내 관련된 뭐 관리과장님 또 완주군청, 전주시청 연결해서 어떻게든 이 문제를 풀어내려고 했습니다. 그게 제 문제였기 때문에. 그래서 결국 6개월 정도 지났을 때 전주 시내버스가 우석대 정문 앞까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또 다른 예가 있는데요. 학생들이 식사가 아주 안 좋다고, 그 학생 식당의 식사가 아주 안 좋다고 했습니다. 제가 가서 먹어보니까 그랬습니다. 교수 식당, 교직원 식당 그래 나왔는데 학생 식당은 참 엉망이었습니다. 저는 똑같은 방법을 썼습니다. 매일 최소 하루에 한 끼는 내가 학생 식당에서 먹겠다. 그리고 가서 먹고 그 사장님한테 학생들이 컴플레인 하는 거에 대해 얘기했습니다. 처음엔 저는 그 사장님한테 박대를 받았습니다. 당신 누구길래 뭐 이렇게 하느냐. 저는 얘기했습니다. 저는 그냥 기획과장이니까 제 일이니까 여기서 밥을 먹는다. 그리고 학생들이 이런 얘기를 한다. 자기가 누군 줄 아느냐고 하더라고요. 전라북도 지역의 유력 정치인의 친척이었습니다. 저한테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그 학교에 녹을 받고 있는, 학생들이 낸 등록금으로 녹을 받고 있는 기획과장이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그 식당에 가서 밥을 먹었습니다. 그리고 정말 그 여러 개의 반찬을 쌓아놔가지고 말라버린 그 식사들, 말라버린 반찬들, 그걸 계속 학생들이 지적했었는데 제가 그냥 묵묵히 가서 그 밥을 먹었습니다. 저도 그 학생들과 똑같은 어려움을 느끼면서. 그리고 결국 그 학생 식당에 밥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.
저는 학생들이 아침에 제가 시내버스를 타고 들어오는 것을 그 당시 학생운동을 주도했던 그 학생의 부회장이 여러 차례 저를 만났습니다. 신문 배달을 하다가 저를 만났습니다. 그제서야 그 학생이 저를 신뢰를 했습니다. 아, 저 사람은 그저 시혜를 베푸는 사람이 아니라 이전과 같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 자기들과 동고동락하면서 그 문제를 풀어가는 사람이니까 믿어주고 기다려주면 저 사람은 해결한다. 그리고 학생들이 잠잠해졌고 저는 그 일을 해결했습니다. 지금 문재인 정부, 뭐 청와대, 그리고 각부 장관들, 이 180석의